안녕하세요. 이장훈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프라임에서 일 차 노동법과 이 차 노동법을 그 전임으로 강의하고 있고요. 예, 제 책으로는 이 차 책으로 기본서인 그 노동법 요해책이 있고요. 판례집으로 판례 푸는 노동법, 그리고 사례집으로 사례를 푸는 노동법이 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차 책으로는 어, 이 차 책과 연결해가지고 핵심 소송 노동법이 있고요. 그리고 객관식 그 핵심 소송 노동법이 있는데 해당 문제는 기출문제와 그리고 최신 그 판례 그리고 최신 개정된 법령을 중심으로 해서 책이 출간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하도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마스크를 쓰신 상태로는 제가 누군지를 알아보는데 마스크를 벗으면 누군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마스크 너머에 좀 뽀샵 처리됐는데 이런 얼굴이 좀 숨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그 노무사 시험에 입문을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노무사의 어떤 그 수업 난이도, 시험 난이도, 이런 체감 난이도는 좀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노동법에 관련된 내용에 앞서서 전반적인 내용을 제가 좀 책임을 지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 있어요. 자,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일 년, 이 년을 시간을 두고 공부를 합니다. 근데 합격 가능성이 이게 장담이 안 돼요. 그럼 이거는 여러분들 목숨 걸고 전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서 P, 수험 전략, 그러니까 노무사 시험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여러분들 다 꿰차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친구 따라 강남 가나요? 남들이 이렇게 했다고 본인도 그렇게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최소한 상담을 하려면요, 여러분들의 패를 다 까보셔야 돼요. 제가 이러 이러 이러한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직장인인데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나요? 저도 모릅니다. 왜? 그분의 역량을 모르니까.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본인에 대해서 바로 알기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이게 끝났을 때 그때 비로소 학원과 그리고 각 과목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케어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노무사 시험인데요. 어, 일단 그 합격 기준을 보면 이거는 우리가 중복됐으니까 그냥 빠르게 하겠습니다. 다섯 과목인데 그냥 쉽게 우리가 이십오 점으로 백 점 만점입니다. 그럼 육십 점 맞으려면 몇 개? 열여섯 개만 맞추면 되고요. 면과는요, 열 개입니다. 그럼 정말 정말 여러분들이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일곱 개 확실하게 믿고, 그리고 나머지 어떻게? 저는 실제 그랬습니다. 한 줄 세우면 면과해요. 대신에 잘못하면 떨어지죠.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일 차 과목하고 이 차 과목 볼 때는 무조건 이 차 위주로 공부를 하시는데, 문제는 뭐다? 모든 시험이 일 차를 패스하고 이 차를 봐야 되죠. 노무사 시험만 이상하게 이 차하고 일 차입니다.
이 차하고 일 차에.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 차에서 결정적 시간에 일 차 공부하는 이게 멘탈이 휘둘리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일단 일 차 과목은 이렇게 다섯 개가 있고요. 이 차 과목이 또 이게 네 과목이 있는데 공통 과목이 뭐죠? 노동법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이 일단 이 차 위주로 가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노동법 일, 이 연결되고요. 또 만일에 노멀하게 선택 과목을 뭐 경영조직을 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경영학이랑 인사관리랑 좀 연계가 됩니다. 대신에 단점은 있어요. 나중에 이 차 공부할 때, 어, 경영조직은 일요일날 과목인데 우리가 토요일날 시험을 보고 세 시 반에 시험이 끝나고 집에 가면은 보통 네 시 반, 다섯 시 됩니다. 그러면 행정법 여러분들이 정독으로 일회독을 하려면 세 시간은 걸려요. 근데 경영조직 책이 엄청 두꺼워. 그러니까 접근성은 좋은데 일회독을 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대신 이제 노동경제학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이제 산수를 좀 싫어합니다. 물론 장마사님은 어, 이거 별로 어렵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처음에 겁을 먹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대신에 정리하면은 이거는 양이 엄청 줄어듭니다. 왜? 산수니까, 수학이니까. 대신 이제 표점을 돌리면 여러분들이 점수 폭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지니까 노동경제학은 좀 가급적이면 장마사님 하시는 거 다 믿고 하라는 걸 다 따라가셔야 돼요. 자, 어쨌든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여기 일 차 과목에서 민법과 사회보장법이 있죠. 이 차와 연계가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이 차 위주로 공부를 하시다가 마지막에 민법과 사회보장법 합니다. 그리고 노동법은 손 놓는 거죠. 그러면 오히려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조금 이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는 일 차 과목 특히 민법을 먼저 하시고요. 또 사회보험법도 여러분들이 좀 단권화를 미리 해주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물론 노동법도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응시 현황을 좀 보는데요. 여기 보세요. 자, 올해 기준으로 볼게요. 일 차에서 팔천이백 명이 출원했는데 응시 칠천 명입니다. 천이백 명 어디로 날아갔죠? 여러분들이 올림픽 정신으로 그냥 원서 내고 시험장 안 간 거예요. 왜? 야, 노무사 시험이 요즘에 좀 괜찮더라. 한번 봐볼까? 원서 내고 학원 등록하고 공부 안 하는 거. 그리고 나서 시험장 안, 안 가는 거고, 안 가고 이제 도망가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돈 낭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평가하고 프라임 선택하면 여기 강사님들이 책임지고 다 합격시켜 드릴 겁니다. 대신에 노력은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합격률이 보시면 칠천 명에서 사천 명이에요. 그거 보시면 지금 이 수치가 들락날락합니다. 오십 퍼센트가 안 될 때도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육십 퍼센트 올라갔죠. 그럼 이 차 출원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출원이 많아지고 합격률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시험 보는 사람은 많고 우리가 이 차에서는 상대평가입니다. 원래 삼백 명인데 표점을 돌리다 보니까 삼백 명을 못 맞춰. 그래서 조금 플러스 알파로 몇십 명이 더 붙긴 하지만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뭐죠? 나름대로 노무사 합격하면은 어느 정도 뭐 장밋빛 인생까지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타 자격증에 비해서 살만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기가 있다라는 증거죠. 대신에 여러분들이 경쟁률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치열합니다. 이 차 경쟁률이 십이 대 일이에요. 그래서 입문하시는 순간 여러분들이 목숨 걸고 한 이 년 정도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노동법에 관련된 출제 포인트를 보시면요. 공부 방법과 관련된 내용인데, 일단 노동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입사해서 퇴사할 때까지 관련된 제반 법적인 문제들을 공부합니다. 거기다가 특별법이 열 개가 있죠. 그래서 총 우리가 스물다섯 문제가 골고루 출제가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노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노동삼권이라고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단결권, 단체교섭권, 단체행동권인데 단결한 결과가 노동조합이죠. 그래서 노동조합, 그리고 단체교섭 및 단체 그 협약, 그리고 쟁의행위, 그리고 쟁의행위 전에 좀 평화롭게 분쟁 해결하기 위해서 조정, 그리고 사용자가 이러한 근로자들의 노동삼권을 저해하는 일체행위를 부당노동행위라는데 그러한 행위를 다 배우고, 그리고 특별법 네 개를 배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골고루 다 분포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노동법 같은 경우에는 공부할 때 버릴 게 없습니다. 버릴 게 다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기출 근거 분석을 보시면요. 우리가 일반 이론, 이거는 연역적인 부분입니다. 그게 보통 이제 회차별로 한 문제가 나오고, 법령은 순수하게 법조문 오엑스를 찾는 것, 그리고 판례의 경우에는 이 차도 굉장히 중요한데 일 차에서는 판례 결론만 묻습니다. 근데 순수하게 지문이 판례로만 그 열거된 게 한두 문제고요. 법령하고 판례하고 조합한 게 한 서너 문제 되는데, 장, 그 작년, 작년부터 이제 올해까지 이 노투에서는 이 법령 문제하고 그리고 판례 문제를 이제 섞어서 내는 조합형 문제의 비중이 좀 높아졌죠. 이 말은 뭐예요? 출제 난이도가 조금 올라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이 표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자료를 분석해야 돼. 자, 법령을 가지고서 뭐를 볼 수 있죠? 자, 우리가 첫 번째는 법령 중심으로 출제가 된다는 거죠. 판례가 중요하긴 한데, 그래서 시간이 없으신 직장인들 분 같은 경우에 일 차를 피랍하겠다. 판례 포기하고 법조만 보셔도 일 차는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어떤 포인트는요. 우리가 법이 자주 바뀔까요? 자주 안 바뀌죠. 법이 자주 바뀌면 얼마나 정신사나워. 그러니까 법은 쉽게 안 바뀌니까 그동안에 이제 여러분들이 내년에 시험 보면 삼십이 회입니다. 기출문제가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겠죠. 당연히 출제 포인트는 기출문제 중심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출제가 됩니다. 물론 최신 판례, 개정법은 당연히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런 내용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중심으로 공부하시면 되고, 이제 그 출제 유형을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정답형은 다음 중 맞는 것은, 오답형은 다음 중 틀린 것은. 여러분들이 출제합니다.
지문을 오답으로 바꾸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맞는 지문 넣어주는 게 좋을까요? 오답으로 바꾸려면 품들잖아. 당연히 정답형 문제가 수가 현저하게 적습니다. 오답형 문제가 압도적이에요. 열아홉 개, 스무 개 내에. 자, 그리고 이제 모듈형 문제는 박스형 처리해가지고 다음 주 맞는 것은 뭐 몇 개인가, 또는 다음 주 맞는 것끼리 묶인 것은, 이런 모듈형 문제가 나오고, 그다음에 사고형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법 조문을 가지고서 추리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것, 이게 이제 한 문제 정도 나오는데, 여기 오답형 문제 보시면 일 차 공부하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 차 공부하실 때 이 차 공부하시면서 일 차 기본서 안 보세요. 그냥 객관식 문제만 풉니다. 자, 여러분들 무슨 운전면허 시험장 가서 시험 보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는데 잘못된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객관식 문제보다는 기본 이론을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 왜? 객관식 문제는 체계가 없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공부할 부분은요, 객관식 문제로 출제될 수 있는, 왜? 정답 오답형 문제가 거의라고 했잖아요. 그럼 예문으로 깔아주는 게 맞는 지문이라는 거지. 그것들을 책에다 다 표시를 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많이 빈출되는 오답 지문에 대해서 변형되는 키워드 포인트를 바꿔주시는 거. 이거를 단골하시면 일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장담컨대 객관식 문제풀이 열심히 안 들어도요, 여러분들이 시간 재서 문제만 풀어본다라면 여러분들이 객관식 문제풀이 과정을 좀 생략할 수가 있다거나, 또는 만일에 객관식 문제를 설령 푼다 하더라도요, 남들이 일 분, 이 분 걸릴 거 여러분들이 십 초면 끝나. 왜? 지문들이 다 눈에 발라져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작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는요, 일 차든 이 차든 중요한 건 기출문제를 보고 오세요. 여러분들의 체감이 어떻게 문제가 출제되는지도 모르고 일단 부딪혀보고 일 년 뒤에 시험 문제, 어, 이거 뭐야? 이렇게 어려웠어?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일 차 기출문제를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버라던가 아니면 학원 홈페이지 보시면은 제가 올해 삼십 일에 그 노무사 노동법 그 일 차 기출해설 특강을 제가 마련해 놨으니까요. 이걸 한번 들어보세요. 쭉 편하게 들어보시면 됩니다. 자료 별도 필요 없고요. 제가 기출문제 다 피피티로 잘 그 마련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면서 편안하게 한 1시간 정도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두 번째, 본인 바로 알기인데 저는 여러분들을 모르죠. 여러분들이 스스로 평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서 여러분들 머리 테스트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안 했어요. 운동을 안 했다가 갑자기 여러분들 일 킬로미터 달리라고 합니다. 달릴 수 있어요? 못 달리죠. 공부 안 했는데 갑자기 뭐 암기하라고 하고 이해하라고 뭐 준비다. 돼요? 당연히 안 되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일주일 전에 뭐 했는지 물어봤을 때 즉답 나오십니까? 일주일 전 이 시간에 뭐 했는지 생각나시는 분?
일상적인 게 생각이 안 나는데 공부하는 게 생각이 날까요? 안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할 거는 공부하기 전에 일단 여러분들이 일상적인 생활의 기억부터 되살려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뭐 했고. 그래서 일상적으로 여러분들의 두뇌 활동을 먼저 활성화시킨 다음에 공부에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의 경우는 여러분들 체력 테스트입니다. 어떤 분들은 세 시간, 네 시간씩 공부하시고요. 어떤 분은 삼십 분 있다가 좀 있어 일어나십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우리가 시험 시간이 아까 시험 시간 김소희 노무사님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기본 백 분입니다. 그래서 체력 테스트는 한 타임에 보통 백 분 정도로 끊어주시고 쉬는 시간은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턴으로 하시면서 그 쉬는 시간에 여러분들이 하-, 그 백 분 동안에 공부했던 거를 머릿속에서 책을 덮고 키워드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걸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뇌세포가 많이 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그 일별, 그러니까 일 단위 말고요. 또 연속성 있게 주 단위를 한번 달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쉬지 않고 몇 일까지 공부할 수 있는지. 그게 딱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하루, 어떤 사람은 뭐 삼 일, 어떤 사람은 일주일. 그 턴을 딱 끊고 이제 리프레시 시간을 잡아주시면서 공부 계획을 세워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직장인분도 많으실 거고 전업수험생도 많고요. 또 기존에 뭔가 공부를 하신 분도 많고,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맞춤형 수험 전략을 세워주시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 정보를 공개를 하시면서 저한테 개별 상담을 하면 연락처에 공개됩니다. 저한테 뭐 카톡이나 문자를 드리면은 제가 개별 상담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마지막 주제인데 일 차 공부법 방법, 일 차 노동법 공부 방법입니다. 자, 일단 아까 말한 것처럼 본인 상황에 맞게 차별화된 공부를 하셔야 돼요. 노무사는 야, 이 차 위주로 공부한단다. 근데 본인은 이 차 공부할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요. 그동안 공부를 안 해서 머리 뇌세포도 말랑말랑 안 해. 쪽팔리다고 일 차 안 하고 이 차입니다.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본인 상황에 맞게 일 차를 공부하든 이 차를 공부하든 남들이 일 년 공부 세울 거 직장인들이 전업수험생이 아니잖아요. 근데 전업수험생이 하는 것처럼 일 년 동안에 무조건 필압하겠다. 안 되면 내가 정말 능력이 없는 것인가? 아니죠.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고 일 차 공부할 때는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이 차와 연계된 공부를 좀 해주시고요. 아까 일 차에서는 출제 지문을 단권화해 주시는 작업이 필요하시죠. 자, 이 부분도 우리가 앞에서 그 말씀하신 분들과 좀 연계되는 부분인데 일 차 시험은 우리가 오월 달에 봅니다. 그리고 어, 이 차 시험은 구월 달에 보죠. 그래서 이 차 커리를 보시면은 이건 아까 그 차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부분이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커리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일 차 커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월 달에 일 차 기본 이론이 있고 그리고 어, 삼, 사월 달에 문제풀이 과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비어있는 구월부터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 차 커리를 간다는 거지. 그럼 문제는 지금 칠월과 팔월에 도대체 뭘 해야 될까? 이 고민이 지금 여기서 제일 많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 차 커리를 갈 것인가 아니면 기존의 지에스 영기나 지에스 일기를 갈 것인가를 고민하시는데요. 지에스 영기 일기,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기 때문에 뭐 실강을 수업 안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긴 하지만 공부는요, 집체교육이 좋습니다. 왜? 영상 보면 졸려요. 또 궁금할 때 즉각적으로 답을 못 물어보잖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구월 달에 바로 영기 시작합니다. 근데 굳이 작년 거 영기 일기를 들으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 경우에 보시면은 우리가 일 차를 공부하셔야 되는데 이 차 거리 쭉 따라가시면 지금 여기에서 어, 삼월과 사월 이 사이 때 한 달을, 최소한 한 달을 여러분들이 버려야 돼요. 일 차 공부를 지금 안 하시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인적으로 처음에 노무사 시험을 입문하셨다. 칠, 팔월 달 고민하지 마십시오. 그냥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지금은 뭘 해야 된다? 일 차 기본 이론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다만 일 차 기본 이론을 들으시는데 일단 민법은 여러분들이 민총은 달달 보셔야 되고요. 노동법 같은 경우에는 저하고 또 박원철 노무사님이 잘 케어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사회보험법은 단관화를 시켜야 돼요. 단관화를 시켜야 이 기간에 여러분들이 시간을 좀 세이브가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기나 일기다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은 일 차 커리에 여러분들이 올인을 해주시면서 전력으로 남들 놀 때 지금 내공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 차 공부 방법인데 노동법은 법조문과 판례입니다. 근데 일 차는요, 아까 말한 것처럼 법조문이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판례는 결론만 도출하면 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실제 어떤 사실관계를 주면서 이 사실관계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라는 거죠. 그래서 판례의 결론이 아니라 중요한 건 누가 옳고 그른가를 판단하는 법적 근거, 판례 이유를 다 설시를 하고요. 이걸 적용해서 여러분들이 사안을 해결해 줘야 돼요. 판사님이 되는 겁니다. 판사님. 그래서 일 차 공부와 이 차 공부는 엄연히 완전히 맹기 틀려버려요. 공부하는 방식이. 그래서 일단 저 수업의 경우에는 일 차에 집중을 하되 이 차와 연계되는 수업으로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 특징은 일단 체계적인 이해를 통한 legal mind를 어, 형성해 드리는데, legal mind는 뭐냐 하면은 사고 능력입니다. 법적인 사고 능력. 근데 법학은 만연체가 아니에요. 단계로 하나하나 하나하나 나눠져서 최종적으로 뭐가 된다? 퍼즐을 쌓는 거거든요. 그런 법적 사고를 제가 키워드릴 거고, 두 번째는 스타일 자체가 제가 좀 스파르타식입니다. 그래서 판례 암기 두 문자로 제가 여러분들 수업을 시켜드릴 거고요. 그리고 일 차 커리에서는 시험을, 아니 저기 우리가 그 일 회차는 없지만 이 회차부터는 그 전주 복습 키워드 제가 더 전해드릴 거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 오엑스 퀴즈 문제를 제가 한 열 문제 정도 그 추려가지고 테스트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연락처 공개했죠? 여러분들이 편하게 그냥 저한테 카톡이나 문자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이제 교재 특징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 과목은 최대한 시간을 세이브 시켜줘야 돼요. 제가 장담컨대 현재 노무사 수험기에서요, 책이, 어, 객관 일 차 책이 수험 그 기본 이론과 객관식 문제풀이 과정을 통합한 책은 제 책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 책을 보시면은 여기 자세히 보시면, 어, 이렇게 형광펜으로 블록이 쳐져 있습니다. 이게 뭐냐? 정답형 기출 지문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여기 살짝 첨으로 돼 있죠? 이게 뭐야? 오답형 기출 지문이죠. 그러니까 정답 지문을 오답으로 바꾼 것. 즉 여러분들이 객관식 문제 풀면서 책에다 옮겨 적는 거 있죠? 제가 미리 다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그 기출문제 전체 과정을. 자, 그리고 또 보시면 밑줄 쳐 있잖아요. 이 밑줄은 이제 실적으로 시험 문제 나온 지문이라던가 또는 이 차에서 연계되는 판례 지문이라던가 아니면 최신 법 개정 내용 이런 것들을 제가 강조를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 또 보시면은 체크 포인트 있어가지고 비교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도 제가 일목요연하게 만들었고, 또 책이 여러분들 일 차 책 보시면은 땡땡땡땡 하는 노동법 책이 있습니다. 땡땡땡땡. 이게 일 차 책에서 제일 많이 보시는데 사실 이 일 차 책은요, 여러분들 체계가 없어요. 체계가 없고 이 차 공부하고 완전히 연계가 안 됩니다. 근데 제 책은 제가 이 차 책을 모티브로 해서 일 차 기출지문을 다 집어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일 차 공부와 이 차 공부 연계성을 대폭 강화한 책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요. 판례 공부 방법인데 여러분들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이해와 암기는. 자, 그래서 이해가 먼저냐 암기가 먼저냐, 제일 좋은 건요, 이해를 하면서 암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 영화나 드라마 한 편을 딱 봅니다. 영화나 드라마 한 편 딱 봤을 때 머리가 말랑말랑했을 때는 친구들하고 무슨 주제 할 때, 아, 그때 그 영화가 어찌고 저찌고 저찌고 다 얘기합니다. 보면서 저절로 암기가 된 거죠. 이해를 하면서. 근데 지금은 어때요? 사고를 안 하면 티비 봐도, 아, 내가 드라마를 봤는데 등장인물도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고 사건 사고도 좀 가물가물합니다. 왜? 여러분들이 두뇌 운동을 지금 안 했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노력을 좀 하셔야 되겠죠. 자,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판례를 구조화시켜서 여러분들 이해를 돕고요. 또 두 문자를 제공해서 여러분들 암기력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 숙제는, 여러분들은 제가 드린 거를 무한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장기 기억으로 이제 하시는 걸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거는 좀 마쳤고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일 차뿐만 아니라 이 차까지 최종 합격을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본 수업 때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